자, 들어갑니다. 치고 들어가는 태강. 아, 홍소 특종 시급했는데요. 청소 태강 초반 공격이 상당히 매섭습니다. 홍소 특종이 조금은 정신을 차려야 되겠지요. 다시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태강. 정말로 우리 선수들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두들겨 패도 가지도 않고요. 슬쩍 건드렸는데도 도망가는 소가 있지요. 참 정말 웃깁니다. 세상살이가 다 그렇죠. 어디 자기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이 있습니까? 청소 태강, 홍소가 특종, 홍소가 5살, 청소가 6살이죠. 아무리 두들겨 맞아도 아프지도 않은 나이입니다. 자, 홍소 특종이 반격을 시도합니다. 아주 파이팅이 좋은 소들인데요. 창녕의 김용학 씨의 소 특종, 청도의 김일균 씨의 소 태강. 조금은 밀린 것을 알고 있으니까 한사코 돌아버리죠. 홍소 특종. 홍소 특종 밀어서는 가지 않겠는데요. 매를 주지 않으면 상당히 오래 갈 듯. 자, 청소 태강, 홍소 특종 밀고 들어갑니다.
홍소 특종, 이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뿔 모양을 보니까 특종은 특종입니다. 특이한 뿔각을 하고 있죠. 홍소 특종. 3분 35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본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정정당당한 승부, 멋진 승부, 움직이는 예술 함께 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특종, 청소의 태강, 이러한 경기를 매 주말 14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기는 이제 11경기 홍소의 특종, 청소의 태강 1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태강, 1라운드에 돌려 세우네요. 특종이 잘 받아냈었는데요. 11경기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